우리 이번에는 이번에는 십 대를 위한 justice 열네 번째 순서 뭐죠? 제목.
소수 집단 우대 정책과 개인 권리 침해 문제에 대한 나의 생각 쓰기.
네, 소수 집단 우대 정책에 대해서 여러분의 생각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수 집단 우대 정책을 반대하는 사람 손 들어주세요. 찬성하는 사람 손 들어주세요. 모르겠다 손 들어주세요. 네. 자, 한 명, 한 명을 여러분들이 한번 설득시켜 보는 거예요.
예.
자, 한번 얘기를 들어봅시다.
나는 반대한다. 왜냐하면 첫째, 내가 더 성적이 높은데 나보다 낮은 사람들이 가는 것은 불공평하다. 둘째, 인종이 달라도 공평하게 해야지 서로의 개인 권리에 침해받지 않고 공평하게 들어갈 수 있다. 그러므로 난 반대한다.
네, 좋습니다.
나의 소수집단 우대 정책에 대한 생각은 반대이다. 왜냐하면 첫째, 홀 어머니 밑에서 혼자 힘으로 대학교까지 마친 샐리 호우드가 꿈을 품고 있는 텍사스 법원 법학전문대학원에 원서를 내서 우수한 성적을 받았지만 소수집단 우대 정책 때문에 자신보다 성적이 낮은 사람이 합격 통지서를 받았다는 것을 듣고선 혼자 이미 혼자 힘으로 대학교까지 졸업했던 샐리 호우가 마무리 아무리 우수한 성적이라도 억울하고 속상할 것 같았고, 둘째, 옛날에는 흑인들을 따돌렸지만 지금 이 책에서는 백인들을 따돌리니까 그냥 인종차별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의 소수집단 우대 정책에 대한 생각은 반대이다.
네, 좋습니다. 다음.
소수집단 우대 정책에 대한 나의 생각은 반대한다. 왜냐하면 첫째, 책에 나온 얘기처럼 소수집단 우대 정책 때문에 성적이 높은 여자보다 성적이 낮은 흑인과 멕시코계 미국인이 합격이 되는 게 불공정하고 백인들에게는 차별이라, 차별이라고 생각할 것 같다. 둘째, 소수집단 우대 정책이 소수에게 좋은 취지를 가, 가지고 있다고 해도 인종을 따지는 것은 부당하다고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의 생각은 소수집단 우대 정책에 대해 반대한다.
네.
나는 소수집단 우대 정책이 개인의 권리 침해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첫째, 셰릴 호우드는 백인인데 텍사스 법, 법학 전, 전문대학원에 원서를 냈지만 받은 것은 불합격이었고, 셰릴 호우드, 호우드보다 점수가 낮은 지원자 중에서도 합격자가 있었고, 점수가 낮은 지원자는 흑인과 멕시코의 미, 미국인이었습니다. 이었다. 그리고 셰릴 호우드는 백인이라서 불합격을 준 것은 개인의 권리 침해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요.
나는 소수 집단 우대 정책에 반대한다. 왜냐하면 첫째, 소수 집단 우대 정책에 포함되지 않은 백인들은 차별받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둘째, 백인들보다 성적이 안 좋은 흑인이나 멕시코계 미국인들이라고 혜택을 받고 그런 것은 공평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는 소수 집단 우대 정책에 대해 반대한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나연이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나연이가 생각하는 왜 고민하고 있는지 그 얘기를 좀 해주기 바랍니다.
일단 일단 다른 사람이라고 하면은 이게 괜찮다고 느낄 수는 있겠지만 제가 겪는다면 불리할 것 같고 약간 좀 뭐지 딜레마?
네네. 음.
그리고 이- 양측 의견 둘 다 맞는 것 같아요.
아, 둘 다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친구들 얘기 들어보고도 아직까지 결정을 못 내렸습니까?
네.
네, 좋습니다. 자, 왜냐하면 내가 소수 집단, 소수 집단이라면 어떨 것 같아요? 내가 소수 집단이야. 그래도?
그래도 전 반대.
그래도 전 반대. 어. 어. 내 문제로 안 간 것 같은데. 그쵸? 아니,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우리가, 우리가, 어, 또 더 뒷부분에 또 책 읽어보면서 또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